자, GT43이고요. 26년식이고 금액이 조금 올랐습니다. 그래서 원래 판매 가격이 뭐 1억 5천대였다가 1억 6,260으로 바뀌었어요. 25년식은 뭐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있어도 뭐 한두 대 정도 있으니까 뭐 무광 그레이로 한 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26년식은 할인이 조금 적습니다. 25년식 모델 대비. 보시면은 뭐 휠 같은 경우에도 좀 바뀌었고요. 오히려 850i 그랑쿠페보다 이 GT43이 더 나은 게, 850i는 조금 뭐 전고도 좀 낮고 좀 스포티해 보이는데 볼륨감은 없죠. 근데 GT43 같은 경우에는 일단 GT63 범퍼가 적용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적이고 조금 더 오버펜더 느낌도 많이 들고 볼륨감이 훨씬 더 좋습니다. 뭐 연비는 크게 차이 없지만은 요건 3000cc고요. 그리고 실내 공간도 850i 그랑쿠페보다 실내 공간도 여유롭고, 850i는 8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좀 배기 사운드가 작습니다. 그래서 3000cc지만 좀 파변뱅이라든가 배기 사운드도 좀 잘 들으실 수가 있고, 차 크기랑 무게치고 굉장히 좀 컴팩트한 드라이빙을 또 즐겨볼 수가 있기 때문에 뭐 850i보다 금액이 좀 더 높다고 2천만 원 더 높긴 하더라도 오히려 전 GT43도 추천드립니다. 실내 공간이라든가 실용성이 850i보다 훨씬 더 좋거든요. 뭐 디자인 자체로도 괜찮고, 연비는 뭐 8.8km 나오고요. 마일드 하이브리드고, 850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4인승이지만은 중간에 이렇게 센터라인도 진행해서, 네, GT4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간에 앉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실내 공간도 뭐 루프도 좀 더 넓기도 하고 실내 공간 거주성이 850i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가장 뭐 중요한 거, 트렁크 수납 공간이 850i보다 훨씬 더 넓기 때문에 굉장히 넓습니다. 그래서 트렁크 수납 공간의 활용성도 850i보다 훨씬 더 좋기 때문에 GT43이 훨씬 더 낫습니다. 네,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로운 공간도 제공이 되고요. 그리고 850i에는 없는 이런 뭐 두 가지, 일단 가변 스포일러 들어가 있고 이제 뒷펜더 볼륨감도 GT43이 훨씬 더 낫고요. 850i는 뭐 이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차라리 GT43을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낫죠. 그래도 좀 할인, 운용 리스 하실 경우에는 할인이 많이 되니까 운용 리스 하실 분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